자, 오늘 gta five 레이스 스케렉의 작업입니다. 오 퍼센트 작업이고요. 요거는 물 밑에 이 부스터가 있는 걸로 봐서는 수중으로 잠깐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레이스이지 않을까. 아, 오늘 여러분들 생어가 지금 소주 두 병을 마시고 와가지고 정상적인 상태가 그렇게 아닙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팔이 오랜만에.
병신입니다.
어, 뭐야 이거?
어, 뭐지?
컨트롤하는 건가? 돌리는 건가?
어, 님들 저 갔어요. 저 통과. 체크포인트 지금.
어, 나! 와, 뭐야, 박상어가 왜 가?
못하시네요.
선생님 왜 막고 있어요, 거기?
오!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아씨. 뭐지?
오!
아, 저 명상하러 간다고 그러지? 왜 리스폰 안 하냐?
오.
아, 이거 좀.
벌써 어느새 또 밤이 되었습니다.
오! 야!
어,
<laughs>
아, 실패.
아! 어.
야, 살았네. 내 지뢰 안 맞고.
아이고야.
이영석 박상어가 그럼
이 새끼.
피암.
하면 안 되는데. 야, 기다려봐. 나, 나 그거 안 들어갈 테니까 박세가 한번 쳐 죽이고 이제 다시 갔다 올게.
어, 그래 그래.
신경사계 잘라.
오!
아이고. 어,
저기요, 깍두기는 원래 걸어와도 되는 거야.
어때서? 아니야, 나 깍두기 아니야.
빡빡지야?
어, 뭐야.
나 석박지니까 걸어올게.
이영석 거의 뭐 총각김치.
영석이 총각이었어?
내가 언제부터 유부남이 됐누?
아, 융.
어? 어, 형 생일 축하해.
누가 누가 생일이야?
방금 뭐 축의금 뭐, 유, 뭐 하지 않았어요?
야, 저 새끼, 야, 저 새끼 팔다리 묶어갖고 어제 그런 거
너 정신 안 차려?
어, 영석이 왔다.
같아.
가자!
어, 뭐야, 이거.
어, 형님 같이 왔다.
어, 이거 어떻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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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속이다. 물속으로 하는 거다. 물속으로 하는 거다.
아, 물속으로 들어가라.
우와! 강제 침수 레이스! 이거, 그러니까 그 벽타기를 물로 해야 돼.
찍먹 레이스네.
주먹충들이 싫어하는 레이스.
오케이, 한번 찍먹.
어, 어.
뭐 찍먹? 아, 두 번이야!
어, 나 이렇게!
줄게, 야! 이거 왜 앞에 있냐고, 더럽고 치사한 새끼야!
네가 왜 거기서
이런.
이, 아, 원래 좀 할 수 있겠다.
나와?
아, 공격 좀 꺼줘봐!
음.
너나 꺼져! 싫어!
이규야,
뭐야!
뭐야, 너 왜
아, 나 돌아왔어!
사람만 죽여야 될 것 같다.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뭐야! 아, 왜 돌아와!
아이, 깜짝이야!
아, 사모장 꺼져!
가는데.
네가 뒤지든가 내가 뒤지든가 가보자 이 새끼야.
그래.
아, 감 알겠다.
응, 난 성공.
저,
아,
응, 난 실패.
음, 나 성공. 어, 많이 플립이 어려운 거네 이거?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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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아, 어려운 플립이야? 아, 꺼져, 새거야, 좀!
아니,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닌데 안 어려운데?
아, 잠깐만.
그래, 깨져.
아!
아, 못하게 못해줘, 해줘.
아.
안 돼?
저 형 인중 뜯어버리고 싶은데?
뭐 총 쏘는 것 같은데? 잘못, 잘못 본 거지?
어, 어, 잠깐만, 나 왜 돌아왔어?
어, 웰컴.
<laughs> 아, 반갑습니다.
니모 만났어. 주황색깔 니모.
아씨, 화살표.
귀엽게 생겼더라.
큰 아가리 싸닥치고 빨리 깨.
안다작 안다작.
아우, 떨어졌잖아 이 영석 때문에.
만악의 근원이네.
아!
보니까 물에 밑에 보니까 쌓이던데.
얘들아, 너희들 먼저 가라. 나 한 새끼 처리할 새끼 있어.
아, 진짜 물 파도.
사이코 같은 새끼. 나 오늘 그 새끼 안 보내려고.
아니야, 뭔가 어지러운 거야.
아니?
저 음주운전 하면 안 되겠지. 가!
여러분의 음주운전은
기규야 고마워!
손을 통과하라!
네가 언급해갖고 실패했어, 모장아.
보내서 신호 왔는데?
네.
아, 생호야 닥쳐.
직업구를 버렸구나.
어, 그거 형 잘못. 와.
뭐 뭐 뭐 어쩔 건데?
그래, 맞아.
형, 제 심신미약자야. 술 먹어서 형도 마시고 와.
형 다음에 뭘.
나 어제 먹었거든.
아, 어제 먹었네.
아니야, 어제 먹은 걸로 되잖아.
야, 숙취, 숙취 있다고 그래.
약간 저 그랬구나가 찔러놓고 안 찔렀다는 그런 거.
선생님 죄송해요.
답을 나가!
뭐야?
이런 더러운 자식 우리를 우리들이 죽어라!
아!
아! 이런 더러운 자식!
아, 아, 파도.
아!
생호야, 리스폰 해봐.
어, 형? 에, 네? 어?
그 뭐냐, 물 그냥 건너와.
이게 돼, 형?
뒤에 따라오던 누구야 저거.
아! 야!
너는 영웅이다.
꺼져! 형, 금방 갈게. 형, 고마워.
알아? 아, 그렇게 올라가면 어떡해.
아, 이게 속도 주체가 안 돼가지고.
다시 와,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모장이야!
왜?
아야.
아!
박생호 일로 와.
어, 뭐야, 누가? 어, 기계 왔다.
뒤집기.
응, 닥쳐, 쌉쳐.
빰빰라지.
네가 이미 다른 사람들을 불행하게
하면서
어, 이 형!
만들어놓고.
영석이 형은 거기까지 아.
아싸!
왔으니까 물로 통과할 수 있는 기회 줄게.
수영판 우마무스메 시작하겠습니다.
에이 새끼 영석크. 그 뒤에 아무탈 무탈 개새끼. 자, 지금 죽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죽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나와라.
나와.
물고기야, 밥 먹자.
아!
저기다, 야, 맛소금 뿌려. 어, 야, 여기 맛소금 뿌려.
오늘 중대도 저러면은 뭐.
술 마셨을 수도 있지.
맛소금 뿌려줘, 맛소금. 음, 맛소금 졸라 맛있, 맛소금 졸라 맛있네.
아, 내가 소름이랑 너무 같았다.
어휴, 맛소금.
오씨.
아무탈 오는데 형이 알아서 해.
맞다. 나 한 번 죽였었지.
어라.
맛소금 좀 뿌려볼까?
소금. 자동 맛소금이다.
자! 자!
오, 오.
자, 자동 맛소금 가자.
여기다.
먼저 가 있어. 생호 막여.
아, 여기서도 바다로 들어가야 돼?
아,
있어요, 그냥.
야, 바다 플립이야?
나 바다 풀립은 또 뭐야?
우와! 타기 탔는데.
여러분도 죽여?
그럼 어. 이지하고만 바로 통과함.
어 진짜? 어떻게?
교과서대로 하니까 되던데?
교과서를 배운 적이 없는데.
어 생어 어 이름표 뜬다.
아야 나 피나 형.
제 개피 개피.
나랑
제 한 대 그냥 통 맞으면 뒤짐. 올 수 있을 것인가?
요, 요.
아 찍었네. 아 까비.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고.
어 이영석!
어 미안하다 영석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영석!
저거 지금 소리를 감추는 거야.
클리어.
교과서 보고 배웠습니다.
그럼요.
에이후라 유튜브 보셨나요 그럼?
그러면 여기다가 에이후라 씨를 위해서 지뢰를 설치해 놓겠습니다.
아. 거기 우선 나는 두 번 깨면 되는 거지 모장아.
플레이스테이션 부스터를.
차차차차. 아이 왜 이렇게 속도가 죽어?
뭐야? 야! 방금 하늘 날아가고 뭐야? 오!
어 빨간 빨간 빨간. 어.
파도가 올라왔어. 파도가. 아.
어, 솔!
레미오.
솔레미.
솔레미오.
솔. 통과하실 것 같으면은 말해주세요.
여기는
제가 지뢰를 설치해놔가지고 제가 점착폭탄을 설치했거든요. 말 안 하시면은 뒤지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네.
아이 쌍!
아우.
네.
뒤타기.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저 가요. 알티를 안 뗀다.
어.
오씨,
어.
그냥 설치할 생각이 없었네.
아니 나 이거 나 G 눌렀어. 근데 리스폰 리스폰 중이라 이게. 아니 작동을 안.
그거 그거
방금 진짜 겁나 서운한 목소리였다.
한동안 안 나가게 생겼니?
아니 근데 나는 리스폰 상태에서 안 되는 줄 몰랐지.
약간 약간 그런 목소리였다. 저녁으로 계란말이 해준다 했는데 미역줄기 나왔을 때 아들 목소리.
<laughs> 다시 가.
아! 뒤타기 성공했네.
늦었다 돈까스?
왜 왜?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어 저기 사모장님.
아 사모장 사모장 죽었다.
아 여기 어떻게 도착을 해?
벽 뭐 벽타기 그거 하는데 <laughs> 거기 있었나 봐요. <laughs> 헤엄쳐가고 있었나 봄.
어! 투명벽 있다!
칸나 칸나 쉐 칸나 브레이키.
어, 어, 죽겠다.
이렇게 해서 나와가지고
뭐하고 왔니?
오, 형 통과했냐고.
밑으로 해서 위로 사! 음 이지하네 여기도.
요.
뭐야 쉬운 데였잖아.
생어야 여기
음.
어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
가만 있어보자. 사모장이 지뢰를 설치했나?
올라가면은 존나 싱크로해야 돼.
걱정하지 말아요. 사모장이 지뢰를 설치하지 않았어요.
아유.
설치했어요.
너가 말해서 설치했잖아요.
그러면 안 보이는 곳 설치.
제가 처리했습니다.
아니 개 아니 개
<laughs> 아, 지뢰를 빨리빨리 찾을 그렇지만 지뢰 빨리빨리.
이건 안 보일걸?
지뢰는 못 찾아도 대가리 못 찾는다.
말대꾸야, 이 새끼가.
아, 여기 화살표.
이거다!
아하.
찾았어?
어.
분노.
됐어! 클리어. 닥쳐 잉어 새끼야.
잉여.
아! 와, 이거 기타기네.
체크포인트 몇 개예요?
아오! 폭행!
오케이! 이지 피자! 여덟 개.
레몬?
그런 거 없어.
와, 근데 이건 뭐야 또. 야! 아, 이거 뒤로 돌려야 되는데. 아, 잘못 왔다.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아, 이거 너무. 아, 이게 뒤로 가는 게 너무 예민해가지고. 아, 지 맘대로 돌잖아, 계속.
오, 살았다! 오! 야!
왜요? 아, 부스터야, 타이케!
오케이.
나들이 간다!
남주.
가다 죽어버렸다.
아이, 개이, 쌍, 개이!
에, 에, 어, 아, 에, 에, 에.
아, 저 새끼 누가 닥쳐봐.
<laughs> 누가 닥치게 해보라고?
아, 잠깐만, 조용히 해봐. 아!
어, 어.
나 이미 음소거 해놨는데.
와, 통과! 와, 쌍!
나 맞아요.
아, 이건 또 뭐야? 아, 이건 또 뭐야 또. 아우.
길 기억했다.
아, 어떻게 가냐? 아,
왜 말도 안 게 누가 성공했어?
아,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 내려오라면 이거.
오호호호호호.
알잖아. 아니야?
알죠.
시간도 많네.
어우, 그러네, 생어.
부스터를 안 타니!
뭔가 알바 충분하면 되겠다, 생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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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씨.
이씨, 팔, 오, 유. 야, 이 새끼야!
<laughs> 아이, 일부러 약한 걸로 쌌어.
갑자기 피가 확 튀네.
아씨, 그냥 장난 쳐본 거지, 그냥. 됐어!
어이씨.
차! 오케이! 아, 맞췄네.
드디어 갔구나.
아, 천.
음, 멋있어.
즐겁다.
와, 씨, 뭐야, 이거 또. 아. 이렇게 해서 돌려야 돼요.
요렇게! 그리고 이 상태로 날아가서 발판을 타야 돼요. 어?
어! 저리가!
이영선 나를 믿어줘!
아이?
이영선! 예! 성공!
어! 드디어 우리가
어. 어.
새끼는 우리 gta 시작할 때 위치로 가 있네.
그래서 우리 레이스 언제 시작함?
와, 이거 진짜 체감상 난이도 영 점 일 퍼센트였다 이거. 와, 이거 훨씬 어려워요. 진짜 말도 안 돼. 침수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것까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그 뒤에가 너무 힘들다. 일단 오늘 작업 이대로 검색하면 나오거든요. 저희는 다음 레이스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스비드비드보.
김호치.